크리스천의 정치 참여는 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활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데 우리가 구별을 지어야 될 것은 개별적인 크리스천의 정치 참여와 교회라는 참여는 좀 별개로 둬야 된다 이거지.
음.
그러니까 교단이 될 수도 있고 하나의 기독교의 어떤 대표적인 어떤 단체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어떠한 부분들의 참여는 조금 지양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네. 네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거죠. 이제 예수님은 저번에 우리 듣다보면 시즌 1에 또 얘기했지만 예수님은 그러니까 정치를 얘기할 때 우리가 그때 존 스토트 제가 그 정의를 그때 들었었는데 정치를 좁은 의미에서 얘기한다면 통치의 학문이에요.
네.
좁은 의미에서 얘기한다면. 근데 넓은 의미로 얘기한다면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기술이에요.
네.
그러니까 정치라는 말도 용어를 보면 폴리스라는 말과 폴리테스의 합성어더라고.
네.
그러니까 폴리스라는 것은 그 도시인의 생활, 그리고 폴리테스라고 하는 것은 도시 시민의 책임이라는 거야. 이 두 개 결합한 것이 정치라는 단어의 어원이더라고.
음. 네.
그렇게 봤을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과 관련이 있는 것이 정치라는 거지.
음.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예수님은 그러면 정치적이셨는가? 질문해 볼 필요가 있죠. 예수님 정치적이셨는가?
음.
좁은 의미에서 얘기한다면 정치적이시지 않았지.
네.
그러나 넓은 의미에서 얘기한다면 그분은 굉장히 정치적이셨던 분이에요.
어.
왜냐하면 그분은 굉장히 개혁적이셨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사회에서 본다면 굉장히 좌파예요. 굉장히 좌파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셨어.
음. 네.
왜냐하면 로마라고 하는 시스템, 율법주의라고 하는 시스템을 전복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꿨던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좌파적이고 굉장히 급진적이셨던 분이에요.
그쵸. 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사상을 가르쳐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걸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음.
굉장히 진보적이셨고 굉장히 정치적이셨던 거지.
네.
그럼 어떻게 참여해야 되는 건가? 이게 중요한 부분인 거지.
네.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정치적인 행동 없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냐라는 거죠. 이 질문 해봐야지. 예를 들어서 영국 사회에 노예 제도가 만연했을 때 정치적인 행동 없이 노예 제도가 폐지됐을까요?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크리스천 정치인의 만약에 그 결단이 없었더라면 영국 사회는 계속 노예 제도가 존속됐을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의 정치적인 행동 때문에 종식된 거지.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교차로에서 사고가 계속 빈번하게 발생돼. 그러면 이 교차로가 계속 사고 다발 지역인데 정치적인 행동 없이 거기에 신호 시스템이 바뀌어질 수 있을까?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내려가는 길에 계속적으로 거기 강도떼가 들끓는데 누군가가 정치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 길에 결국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뭔가 정치적 액션을 취하지 않고 그 길에 안전이 보장될 수 있냐는 거지.
음.
그렇게 봤을 때 사회를 개혁시키고 변화시키는 데는 정치적인 행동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야. 그럼 크리스천들이 어떻게 정치에 참여를 해야 되는가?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개별적인 참여는 적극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교회 참여는 조금 다른 문제다. 개인이 참여가 아니라 교회가 집단적으로 참여할 때는 역사적으로 항상 피해가 있었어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 교회의 정치 참여는 항상 아마추어적이었어.
음.
그리고 항상 덕이 안 됐어. 이게 역사적인 증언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종교는 교리적인 절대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얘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라는 절대성을 가지고 있잖아.
네.
근데 이게 타 종교하고 충돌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디서 생기냐면 대부분 종교가 정치하고 손을 잡을 때요.
왜요?
어.
예를 들자면 지금 얘기를 들어서 우리 극우가 주장하는 그 신정국가를 얘기해봤다고 했을 때 그럼 기독교가 신정국가 되면 불교랑 천주교랑 뭐 원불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단이 되는 거지.
이단.
그래서 전광훈 씨가 그 얘기를 했어요. 한국을 예수님 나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정치적인 힘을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가 국회를 100% 점령하는 신정국가가 되면 예수 안 믿는 놈 감방에서 5년 가둔다. <laughs> 이걸 주장했어. 근데 이게 전광훈 씨라고 하는 그분만의 어떠한 주장이 아니고 이때 동안 교회가 계속적으로 저질러 왔던 실수야. 30년 전쟁, 100년 전쟁, 이 다 십자군 전쟁. 교리가 절대화되는 어떠한 그 종교가 국가의 권력과 손을 잡았을 때 일어난 일들이거든.
음.
그러니까 폐해가 심하니까 정교 분리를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구약에서 있었던 사울과 사무엘 때처럼 분리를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정치와 종교가 하나 되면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것이 국가냐? 아니에요. 종교가 타락해요.
음.
희한하게 종교가 타락했어. 종교가 결국 권력의 맛을 보면서 타락을 했고 그게 결국은 카톨릭 아니에요. 그뿐만 아니라 언제나 이 정치와 종교가 하나 되면은 이 근본주의가 굉장히 강하게 일어났거든. 우익들이 강하게 일어나면서 결국은 자유가 없어져, 사람들 사이에서. 그것만 하나만 색깔만 강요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이 역사적 경험을 통해서 이거를 분리시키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자꾸 문제는 뭐냐면 하나 되자는 거죠. 하나 하나. 이게 하나 되자고 자꾸 가자는 거 아니야. 그러려면은 결국은 신정국가로 가지고 하나로 가자 그러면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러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는 한 사람이 결국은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 누가 할 거냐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 말이 결국은 하나님의 진리인데 그러면 다른 얘기들, 다른 의견들은 어떻게 하냐는 거지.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반복하자면 개인의 참여는 열심히 해야 된다. 심지어 크리스천 가운데 정치인으로 소명받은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윌리엄 윌버포스나 뭐 메르켈처럼. 그런 사람들은 자신들의 소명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정의, 약자가 소외당하지 않게끔, 약자들을 고통받지 않겠지만 그럼 결국은 배분의 정의라고 한다면 그걸 어떻게 시행할 것인가, 그 사람이 심지어 정치인이 돼서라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그러나 교회는 참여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역사적으로 너무나 폐해가 심했기 때문에 그거는 지양해야 된다. 그러나 단 저는 이것까지는 뭐 가능하다고 보는 것이 하나는 예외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의 정의에 엄청나게 위배되는 일을 국가가 자행할 경우에 그러면 그때도 교회가 참여하지 말아야 되는가? 그거는 저는 참여할 수 있다라고 봐요.
음.
본회퍼의 고백교회처럼.
음.
뭐 전쟁, 이거는 너무나 명명백백하게 하나님의 정의에 위배되는 일이잖아요. 학살, 명명백백하게 위배되는 일이잖아. 성폭행, 뭐 가정폭행, 이런 어떤 사회적인 문제 가운데서 국회나 이런 부분들이 전혀 얘기를 하지 않고 있고 사회가 계속 강자들에 의해서 약자들이 억압받고 있는 어떤 이런 어떤 시스템이 있다. 그때는 교회가 얘기를 할 수 있지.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러나 지금처럼 자신들의 이익적인 어떤 부분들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한 목소리를 내고 정치와 교회가 하나 돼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은 전혀 역사적이지도 않고 성경적이지도 않다.